부모님들은 나오셔가지고 지금 촬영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가운데 여기 의자는요, 우리 선생님들 의자이기 때문에 가운데 의자는 안 되세요. 예, 양옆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빠른 질서를 위해서 우리 부모님들 안전하게 나와주세요. 자, 의자에 앉아서 찍어주세요, 우리 아버님. <laughs> 자, 뒤쪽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한 분 한 분 앞으로 나오시다 보면 우리 모든 분들이 다 나오시기 때문에 의자에 착석해서 자리 좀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꽃향기만 친구들 준비됐습니까? 자, 우리 선생님 보고 집중. 자, 박수 쳐주세요. 박수. 신나게 박수. 더 크게 박수 쳐주세요. 안 들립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쁘다 소리 질러! 자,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 잘생겼다 소리 질러주세요. 와우, 자리 바꾸기까지. 자, 우리 친구 한 명 한 명 볼 때마다 박수와 함성! 자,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2시간 내내 소리 질러야 돼요. 자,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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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박수 쳐주세요. 자, 박수 소리가 안 들려요. 박수 좀 쳐주세요.
와, 너무 잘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일어서. 자, 차렷. 자, 우리 엄마 아빠한테 인사. 아우, 잘했습니다. 자, 우리 옆으로 돌아. 자, 우리 선생님 보고 그대로 천천히 갈게요. 자, 우리 꽃향기반 친구들한테 마지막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너무 잘했습니다. 자, 우리 꽃향기반 우리 부모님들은요, 이제 자리로 돌아가시면 되세요. 이제 돌아가시고 바로.